의연이는 위아래 앞니 사이에.
자, 의사 선생님의 양치 비법 한번 보자고요.
치약을 조금만 쓰니까
누워서 편하게 해주네.
치카치카 군단 출동.
치카치카 군단 출동.
이따가 다 끝나고 가서 구태할 거지? 아, 이거 치실하자, 치실.
아, 치실까지 또 말끔히 하는구나.
해봐.
진짜 치카치카랑 치실 이렇게 얌전하게 하는 아이 처음 봤어요, 진짜.
아, 이렇게 편안하게.
유구치 어금니 사이에.
진짜 시원하겠다. 관리받는 느낌 있죠?
야, 진짜.
네. 와, 진짜 신세계다.
응? 뭐야? 됐다. 끝. 의연 양치했어요?
응.
엄청 깨끗하네.
아침에 양치했어?
양치?
어.
안 했는데?
방에도 양치해. 방에도 양치해.
우리 이제 양치 다 했으니까 밖에 나갈까? 네. 나도.